안녕하세요. 꼰대 포토샵의 꼰대입니다. 오늘 촬영할 동영상은 컨트롤 U, Hue Saturation의 원리를 몇 편에 나눠서 촬영하려고 합니다. 자, 일단 preset은 뭐죠? Preset은 미리 설치된 칼라입니다. 이렇게. 자, 이거 거의 안 쓰죠. Preset은. Preset은 거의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뭔가를 좀 움직이면 이걸 많이 쓰게 되겠죠. 그걸 custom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안 쓰고 custom은 내가 뭔가를 조절했을 때 사용자화라는 그런 뜻입니다. 당연히 custom을 많이 쓰겠죠. 자, Alt를 누르면 리셋으로 바뀝니다. 네, 처음 상태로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글로벌, 옛날에는 이 global color라는 게 없었어요. 마스터만 있어갖고 되게 헷갈려 했는데 요번에 신버전에서는 global color를 써놨네요. 난 그 전에 강의할 때도 제가 마스터를 global color라고 학생들에게 말해오면서 교육을 했습니다. Global color라는 것은 여기 있는 컬러를 전부 다 바꿔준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그죠? 자, 그리고 요 밑에 두 개의 컬러 스펙트럼이 있죠. 저번에도 설명했듯이 위에 거는 뭔가를 건들지 않았을 때의 값이고, 밑에 거는 뭔가를 건드렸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파란색이죠. 내가 일로 가면 뭐 자주색 그쪽으로 변하죠. 그죠? 파란색이 요런 색으로 변한 거예요. 그죠? 자, 리셋 다시 하고. 자, 여기서 이제 학생들이 헷갈려 하는 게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 부분이 뭐냐면, 이 핸들을 내가 파란색을 찍었어요. 그럼 여기서 파란색 공간을 찍어주거든요. 딱 파란색을 찍었죠. 밑에선 잡아줬는데 위에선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학생이 선생님, 근데 분명히 이렇게 바꿔서 약간 그린 계열로 바꿨는데 여기는 지금 색이 안 변하네요. 지금 녹색이죠. 여기는 노란색인데 지금 요 녹색이에요. 그렇죠? 노란색인데 녹색. 여기 보면 정확하게 나오겠죠. 이거는 그냥 UI예요. UI. 그냥 그려놓은 거기 때문에 이게 컬러가 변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대신에 요령은 뭐냐면 파란색을 기준으로 이렇게 직선을 굽니다. 일로 가면 오른쪽이요. 시계 방향으로 컬러가 바뀌고요. 왼쪽으로 가면 반시계 방향으로 컬러가 바뀝니다. 결국은 이쪽 끝이나 이쪽 끝이나 같게 되겠죠. 컬러가. 여기가 겹치니까. 그래서 보시면 요 핸들로 블루를 선택하고 차 칼라 여기 있죠. 자주색으로 바꾸려면 이쪽 계통, 그죠? 그린으로 바꾸려면 이쪽 계통으로 바꿔야 됩니다. 근데 Hue Saturation이 컬러가 바뀌는 컬러는 정확하게 바뀌는데 바뀌지 않는 컬러는 잘 안 바뀌어요. 자, 보세요. 이제 시계 방향으로 가면 이쪽으로 간다 그랬죠? 자, 이렇게 가서 뭐 이런 색은 잘 바뀌죠. 시계 방향이니까. 이렇게. 그죠? 자, 이거 헷갈리니까 이 색을 선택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선택을 밑에를 선택하고 컨트롤 U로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그리고요. 이게 시계 방향, 이게 반시계 방향입니다. 내가 오른쪽으로 시계 방향이니까 뭐 마젠타색이나 이 레드로 바뀌겠죠? 자, 핸들을 자, 컨트롤 U 눌러서 핸들을 붙잡고 찍었습니다. 그럼 밑에서 파란색을 잡아주죠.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가면 이게 시계 방향이라고 했어요. 처음에 저도 되게 헷갈렸어요. 그 다음에 반시계 방향 이쪽이죠. 그러니까 그린으로 바꾸려면 반시계 방향으로 가야 되고 마젠타로 가려면 시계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헷갈리니까 제가 설명하는 것을 몇 번 들어봐야 돼요. 들어봐야지만 이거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자, 그린으로 바꾸면 어떻게 해요? 반시계 방향. 일로 가야죠, 이렇게. 그죠? 다시 처음 상태로 오고. 이번엔 마젠타. 하려면 오른쪽 시계 방향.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됩니다. 근데 Hue saturation의 단점이 뭐냐면 어중간한 색이 있어요. 어중간한 색, 이런 색. 뭔가 바뀔랑말랑하는 칼라 있죠. 이 정도면 잘 바뀌는데 이게 뭐 칼라가 뜯기고 뭐 그러는 정도의 칼라가 있거든요. 찾다 보면 애매하죠. 이런 컬러들도. 이건 딱 떨어지는데 이런 컬러들은 애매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컬러를 만들려면 커브로 만들어야 돼요. 커브. 커브는 완전 100%죠. 커브는 외려 틀리기가 힘들어요. 틀리기가. 커브 컬러는. 자, 그래서 오늘은 hue까지 했습니다. 설명을. preset에서 이 안에 global color, 그 다음에 preset, hue까지 설명했는데 다음 시간에 saturation의 원리, lightness의 원리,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부분 colorize preview, 나머지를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